6학년 친구들, 안녕. 오늘부터 우리는 국어 1단원 비유하는 표현을 공부할 거예요. 국어 교과서 30쪽이 모두 준비가 되었나요? 필기도구도 잘 준비했죠? 그럼 오늘의 국어 공부를 시작합시다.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생각해 볼까요? 여러분의 공부를 도와줄 국어 박사가 등장했어요.
안녕, 6학년 친구들. 좀 뜬금없지만 다짜고짜 퀴즈 타임이야. 지금부터 무언가의 정체에 대한 힌트가 3단계로 나갈 거야. 힌트를 보고 힌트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가 누구인지 정체를 밝혀봐.
나에 대해서 세 가지 사실을 알려줄게. 첫 번째, 나는 사과처럼 빨간색이야. 두 번째, 나는 꿀처럼 달아. 세 번째, 나는 주근깨처럼 점이 박혀 있어. 자, 나는 누구일까? 맞아, 나는 딸기였어. 내 정체를 알다니 너희 제법 하는구나.
다들 딸기의 정체를 금방 알 수 있었나요? 여러분은 몇 단계에서 딸기의 정체를 알았나요? 힌트만 보고 어떻게 딸기의 정체를 알았죠? 6학년 친구들이 역시 천재라서 그런가? 사실 선생님이 여러분이 딸기의 정체를 쉽게 알 수 있도록 힌트 속에 비결을 숨겨 놓았었답니다. 영상을 잘 보았던 친구들이었다면 알 수 있었을 거예요. 무엇이었을까요? 여기 아름다운 시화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아름다운 시화에서 시의 제목이 빠져 있네요. 이 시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 선생님이 보여주는 힌트와 시화 속 그림을 잘 보면 알 수 있어요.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10초 동안 생각해 봅시다. 시의 제목은 꽃잎이었어요. 어? 그런데 천사들이 신었던 신발이라고 했는데 제목은 꽃잎일까요? 시인은 꽃잎을 왜 천사들이 신었던 신발이라고 썼을까요? 여러분이 가지는 궁금증을 해결하는 것이 오늘의 공부랍니다. 오늘 비유하는 표현에 대해 알게 되면 여러분은 왜 시인이 꽃잎을 신발로 표현했는지 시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이 다음 공부는 교과서 32쪽에 뻥튀기라는 시를 함께 보며 해볼까요? 이 영상의 재생이 끝나면 영상을 닫고 주제 안에 있는 두 번째 영상을 재생해주세요.